제주도 서귀포에 있습니다. 오늘은 우도에 있는 비양도로 갈 건데, 비양도가 전국에 있는 백패킹 성지, 3대 성지 중에 한 곳이래요. 이제 우도까지 이 오토바이를 끌고 들어갈 건데, 여기서 성산항까지는 제가 첫날에는 시내 주행이 너무 무서웠었는데 어제도 협재에서 서귀포 내려오는 길에 한 2시간 정도 운전을 하니까 첫날보다는 조금 낫더라고요. 그래도 절대 자만하지 않고 최대한 안전에 유의해서 조심히 운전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토시 모양대로 살이 탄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이 장갑까지 껴주려고 합니다. <laughs> 나 이거 끼니까 오늘 두 번까지 쓰니까 완전 누가 보면 운전 되게 잘하는 사람인 줄 알겠다. 붕붕. 와, 성산일출봉이다. 바로 앞에. 거의 다 왔다. 진짜 2시간 걸렸네.
네, 신고서를 먼저 적어오세요.
안녕하세요.
뒤에 가서.
아, 네. 사람만 들어갈 경우에는 왕복으로 10,000원이거든요.
오늘 나오시나요?
내일이요, 내일.
내일 나오시. 이거 125cc신가요?
110이요, 110.
110? 7,500원에 편도로.
네, 감사합니다. 오토바이는 2,000원이네.
오늘 오도바가 안 돼요.
네?
오늘 오도바가 안 돼요.
안 돼요?
네, 오늘 파도가 있어서 오도바 오늘 아침부터 실시 못했거든요.
네. 그럼 이거 표 환불 되죠?
네, 환불돼요.
아, 네네, 감사합니다.
몇 회 하신 거예요?
네?
몇 회 하신 거예요?
네. 매표가 됐는데.
오도바 안 된다고 얘기했는데 오도바 세워놓고 사람만 들어가실 거예요?
네.
네, 그러면 그 손가락 돌 있죠?
네.
그거 안에 세워도 돼요.
아, 네, 알겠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근데 한편으로 잘 된 게 제가 완전 백패킹도 한번 해보고 싶었거든요.
취소했고요.
비양도 가는 버스가 있어요?
있을 거예요, 아마. 5,500원이?
네. 네. 제가 최근에 가방을 바꿨거든요. 백패킹 하려고 바꾼 건 아니고 원래 이제 세계여행 다니면서 배낭을 바꿔야겠다고 생각을 했었어요. 등산용이긴 한데 세계여행 다닐 때도 괜찮다고 하더라고요. 여태까지는 어깨로만 가방을 매다가 처음으로 이 허리를 졸라매서 맸는데 확실히 덜 힘듭니다. 한 번에 두 가지 경험을 하게 돼서 좋다. 모토캠핑도 하고 백패킹도 해보고. 만약에 모토캠핑을 했었으면 제가 계속 오토바이를 잡고 있었어야 돼요.
좋다. 아, 좋다. 벌써 좋다.
오도 보인다, 바로. 여기 이런 거 되게 많이 빌려서 타더라고요. 비양도까지 가는 버스도 있는데 여기서 걸어가면 한 3km? 한 50분 걸린다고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걸어가 보려고 합니다. 백패킹은 원래 좀 고생하는 거 아닌가? 제가 원래 걷는 걸 좀 좋아해서, 근데 이 전용 냉장고만 좀 없었으면 더 좋았을 것 같은데 내일은 배낭 딱 하나에 나올 수 있게 한번 싸봐야겠어요, 짐을. 와, 근데 너무 예쁜데? <laughs> 그냥 걷기만 해도 기분 좋은데? 지금이 1시쯤이니까 도착하면 한 2시 될 거예요. 도착해서 먹는 맥주는 얼마나 맛있을까? 지금이 33도거든요? 오토바이 운전할 때는 계속 긴장하면서 하다가 이렇게 자유롭게 걸으니까 너무 좋다. 와, 예뻐. 근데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이런 고생하는 여행을 지금 아니면 또 언제 해볼 수 있을까? 나는 나이를 먹어가고 점점 체력이 약해질 텐데 나중엔 이렇게 하고 싶어도 못할 때가 올 거 아니에요. 그래서 할 수 있을 때 원 없이 해놓자라는 생각도 있습니다. 지금은 뭐 체력이 남아도니까. 그리고 저는 고생을 좀 해야 텐션이 더 올라가더라고요. 아이씨, 내일은 버스 타야지. 여기 진짜 시골이다. 아, 저기구나. 섬 속의 섬 비양도. 와, 여기구나. 어디가 좋은 자리지? 여기 이렇게 이 view가 좋을지 이 view가 좋을지. 오늘의 집은 여기로 하겠습니다. 어떻게 하는지 안 까먹었지? 바람이 너무 많이 부는데? 이렇게 자는 게 제일 편할 것 같은데. 생각을 해봐. 이거를 고정을 하면 되잖아. 그리고 이렇게 돌을 올려놓으면 됐잖아. 어, 뭐야. 항상 끝까지 다 망치질을 해야겠다. 이거 하나 하는 게 이렇게 힘드냐? 난 이거 할 때마다 무서워. 이거 너무 부러질 것 같아서. 응, 응. 느리지만 괜찮아. 다 할 수 있어. 많이 느리지만 괜찮아. 됐다, 됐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진짜 발광을 하네.
자, 오늘의 집 완성! 이렇게 뒤쪽에 얘를 슉 해주면 틈이 생겨서 바람이 잘 통하게 해줍니다. 집 꾸미기 시작! 짜자잔! 참고로 제 가방은 오스프리 카이트 46리터짜리고요. 원래는 제가 새 상품을 주문했어요. 근데 갑자기 그게 품절이 되는 바람에 급하게 당근마켓으로 12만 원에 구매를 했습니다. 앞으로 여행할 때도 되게 잘 쓸 것 같아요. 침낭은 혹시 모르니까 옆에만 두고. 자기 전에는 되게 더운데 새벽에 갑자기 추워지더라고요. 저는 매트를 깔아주고 네이처하이크의 자충 매트입니다. 이거 할 때가 가장 힘들어. 일단 이 정도까지만. 딱 이렇게 혼자 살기 좋은 사이즈입니다. 텐트도 되게 가벼워요. 이게 1.5kg? 이게 텐트 한 번 치는데 1시간 정도 걸리네요. 그치만 이 view와 함께 시원한 바람을 맞으니까 그저 좋다. 조금만 쉬자. 좋다, 좋다. 파도 시원하게 친다. 제 발이 왜 이렇게 된 걸까요? 얘는 너무 걸어다녀가지고 물집 잡혀서 약 발라놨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무료입니다. 오늘은 텐트가 많이 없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 텐트 누가 쳤는지 아주 짱짱하게 잘 쳤네. 여기는 샤워실이 따로 없는데 이렇게 보면은 카페에서 한 5,000원 주고 샤워할 수 있게 쓰레기 이렇게 잘 버리고 가야 되고 화장실. 와, 나 오토바이가 아니라 텐트 치다가 이렇게 탄 건데. 아, 진짜. 아, 이게 뭐냐. 제가 오늘은 해산물을 먹을 거거든요. 안녕하세요. 몇 시까지 해요?
여기 5시 되면 4시 반까지는
5시? 4시 반? 아, 네. 이따가 올게요. 네. 있을 게 다 있습니다, 그래도. 와, 시원하다. 망고 아이스크림. 아씨, <laughs> 이게 너무 거지 같아. <laughs> 이거는 손이 너무 탔어. <laughs> 진짜 어렵다. 와, 와, 살 것 같다. 와, 오늘 뻗겠는데? 얼음물도 샀고요. 맥주도 넣고. 이게 안 들어갈 것 같은데? 어씨, 딱이다. 딱인데?
안녕하세요. 선생님, 포장할 건데요. 네, 전복, 소라, 멍게.
멍게 없어요.
멍게 없어요? 그러면은 해삼?
해삼이나 문어나.
해삼. 혹시 공깃밥이랑 와사비 좀 많이 넣어주실 수 있을까요? 감사합니다.
없어요, 여기.
없어요? 아, 그래요? 와, 감사합니다. 이게 저번에도 보여드렸지만 테이블입니다. 짠. 아, 이 S가 간당간당하네. 오늘은 밖에 안 나가고 집 앞에 상을 펴야겠다. 이게 같은 거를 가지고 있으면은 여기 붙여서 넓게 사용할 수도 있대요. 와사비 진짜 <laughs> 꾹꾹 눌러주신 거 봐. 이렇게 해삼, 전복, 소라. 원래는 밥 위에 회를 싹 올려가지고 먹으려고 했는데 대신 오늘의 탄수화물은 얘로 대신해야겠네요. 다행이다. 와, 이거 진짜 <laughs> 감성 죽인다. 짜잔. 넘칠 수 있으니까 한번 열어서 그 다음에 흔들어줍니다. 이거 먹으면 배 부를 것 같아. 짠. 어우, 고소해. 와, 진짜 고소하다. 와, 너무 맛있는데? 여기 소라가 맛있다고 하던데. 와, 소라가 원래 이렇게 오독오독 씹히나? 아, 근데 여기 소라가 진짜 맛있네. 와, 되게 맛있는데요? 두 개씩 먹어야지. 너무 맛있다. 밥이랑 먹었으면 좋았겠다. 이 미역도 다 먹어도 되는 거라고 하셨어요. 와, 바다맛, 바다맛. 와, 이거 진짜 부드럽다. 와, 전복 내장. 이거 진짜 맛있는 건데? 이 바다를 보면서 이 바다 맛을 먹으니까 이 오감이 더 잘 느껴져서 그런가? 바다 맛이 너무 생생하게 느껴지는데요? 캠핑의 맛을 서서히 알겠어. 해삼. 여러분같이 생겼다. <laughs> 맛있다. 진짜 이게 행복인 것 같아. 행복 진짜 별거 없는 것 같아. 저는 텐트를 치고 철수하는 과정은 즐겁진 않거든요? 치고 접는 과정이 너무 힘들어요. 근데 앞으로도 계속 할 것 같아요. 이 고생하고 난 후에 보상이 너무 달콤해. 여기에 여기 있었구나, 너가. 여기에 개가 있는 거예요, 개. 멍멍개 말고 꽃게 할 때 그 개. 없어졌네? 아니 갑자기 여기에 그 개가 이렇게 옆으로 지나가서 이렇게 보니까 개는 없고 고양이가 <laughs> 좀 지금은 도망갔는데 땅에 사는 개가 있나? 땅개? 저 진짜 취한 거 아니라니까요. 저 보이세요? 저거?
<gasps> 뭐야? 잠깐만. 아, 와, 대박. 한두 마리가 아니구나. 원래 쟤네 집이 여긴가 봐. 내가 쟤네 집 옆에다가 집을 설치한 거야. 쳐들어오진 않겠지? 네, 잠시 편의점에 다녀왔습니다. 지금 주변이 엄청 어둡거든요. 이 조명을 하나 켜고 맥주는 완전 시원할 것 같아요, 지금. 와, 시작해보자. 아, 너무 시원해. 아무래도 회만 먹기에는 뭔가 덜 먹은 느낌 나더라고요. 이 비양도가 제주도에서 가장 동쪽에 있대요. 그래서 일출을 가장 먼저 볼 수 있는 곳이라고 합니다. 알람을 안 맞춰도 자동으로 해가 뜰 때쯤에 눈이 떠지더라고요. 오늘 흐려서 해가 안 보이려나? 저쪽이 뭔가 지금 빨갛긴 한데 뭔가 나올 것 같은데? 아, 안 빠져. 아, 안 빠지는데? 잘 있어라. 또 올게. 원래 갈 때는 버스 타고 가려고 했는데 그냥 슬슬 걸어가도 좋을 것 같아요. 여유 있게 슬슬 걸어가지 뭐. 이게 바로 낭만 아니겠습니까? 예? 여러분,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요. 저는 그럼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겠습니다. 영상 <laughs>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안녕. 감사합니다. <laughs> 제가 짐 때문에 감사합니다. <laughs>
어디서 오셨어요? 제주시 분 아니신 것 같은데.
네, 저 서울에서 왔어요.
비양도 백패킹 하신 거예요?
네, 맞아요.
거기 좋아요.
저도 처음 해봤는데 좋던데요?
잘, 예, 예.
바로 앞에 바다 보이고.
맞아요, 맞아요. 씻기에 불편하진 않아요.
안 씻죠? <laughs> 씻은 적이 없어가지고 모르겠네요. <laughs>
밤에 9시에 탈 수도 있겠네요.
덕분에 편하게. <laughs> 선생님, 이거 드세요. 이거 아직 안 깠는데 드세요, 드세요.
아, 저, 물 많아요.
뭘 드세요.
걸어가려면 더우실 건데.
<laughs> 그래. <laughs> 그래. 알겠습니다.
예, 좋은 여행 되세요.
감사합니다. 복 많이 받으세요. <laughs>